네, 안녕하세요. 포도팜입니다. 오늘은 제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공지예요, 그냥. 제가 지금 닉네임이 포도팜이잖아요. 근데 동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 이유가 제가 어제 폰이 이상해져가지고 아이디랑 계정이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계정을 새로 만들었는데 그거를 포도팜이라고 해서 그냥 위에 youtube 검색에다 포도팜 치신 다음에 거기에서 구독하시면은 어차피 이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원래 했던 방송이 100명이 됐다, 구독자가 만약에요. 100명이 됐다 그러면은 지금 이 채널에서 100명 특집, 10명 특집 이런 거 할 거예요. 어차피 둘이 이어져 있는 거니까. 네. 어쨌든 많이, 많이 많은 신청이래. 많은 구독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포도팜이었습니다. 빠이빠이.